안녕하세요. 성광가족 여러분. 밥 짓는 전도사 이성훈입니다. 큐티는 밥이다. 밥 드실 준비 되셨나요? 오늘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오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한 사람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는 장면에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은 더 이상 사람답게 살 수가 없었어요. 쇠사슬로도 그를 결박할 수가 없어서 무덤 사이에 살게 되었고 밤낮으로 소리를 지르며 자기 몸을 해쳤죠. 사람들은 그를 고치고 보살펴야 할 대상이 아니라 피해야 할 존재로 여겼습니다. 그런 그에게 오늘 예수님께서 다가오십니다. 아무도 다가가지 않던 그 자리에 아무도 해결하지 못한 그 인생 한가운데로 말이죠. 그리고 예수님의 한마디 말씀에 그를 지배하던 군대 귀신이 떠나가게 됩니다. 그 어떤 방법으로도 통제할 수 없던 그 존재가 말씀 앞에서 완전히 무너지게 된 것이죠. 그것도 그저 조금 나아진 수준이 아니라 이전 상태가 전혀 생각나지도 않을 만큼 완벽하게 회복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영적 그리고 정신적 그리고 사회적 억압과 이 결박을 완벽히 끊으시고 완전히 회복시키신 이는 오직 예수님 한 분이심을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제 그 사람은 회복되어서 옷을 입고 또 제정신으로 예수님 앞에 앉아있게 됩니다. 그의 인생에 처음으로 평안함이 찾아온 순간이었죠. 그런데 참으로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그 광경을 본 마을 사람들은 전혀 기뻐하지 않았거든요. 그들은 오히려 두려워하며 예수님께 이렇게 요구했어요. 우리 지역에서 떠나주세요. 왜일까요? 바로 그들은 예수님 때문에 돼지떼가 몰살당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계속 이곳에 머물다가는 더 심각한 경제적 피해가 발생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던 것이죠. 즉 그들은 한 사람의 회복보다 눈앞의 손실에 더 집중했던 것입니다.
인간이 구원보다 손해를 먼저 계산하고 은혜 앞에서도 자기 유익을 지키려는 그런 연약하기 짝이 없는 존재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나의 소유와 안정을 위해 예수님을 밀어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놓지 못하고 붙잡고 있는 돼지떼가 있으시진 않나요? 이 시간 주님 앞에 내려놓으십시오. 세상 모든 귀한 것을 합한다 할지라도 죄와 사망 가운데 사형수 신분이었던 우리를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의 신분으로 회복시켜 주신 그 크신 구원의 은혜에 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제 회복된 그 사람은 예수님께 간절히 요청합니다. 저도 예수님과 함께 가게 해주세요. 어쩌면 너무도 당연한 반응이죠. 자신을 이렇게 바꿔주신 분과 함께 있고 싶었을 거니까요. 그러나 예수님은 뜻밖의 말씀을 하세요. 십구 절입니다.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구원받은 사람의 사명은 보내심입니다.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라 함은 함께 있음이 아니라 보냄받음으로 완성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구원을 경험했다면 그 구원의 은혜를 내 안에만 간직해선 안 됩니다. 받은 은혜를 삶으로 증언하며 살아야 함이 마땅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거창하게 여기저기 가서 전할 생각 말고 가장 가까운 삶의 자리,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에서 주님이 하신 일을 증언하는 그걸 시작해보는 것을 시작해보는 게 어떨까요? 오늘 이 하루도 주께서 우리 인생에 행하신 그 크신 일을 기억하며 증인으로 보내심을 받는 복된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사망과 절망 가운데 놓인 우리 인생에 찾아오셔서 구원해 주신 그 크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다른 어떠한 것보다 그 은혜를 귀히 여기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날마다 그 은혜를 기억하고 묵상하며 증인으로 보내심에 순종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